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주요 뉴스를 정리해드리는 KBN 뉴스 브리핑입니다. 최악의 총기 참사가 라스베이거스에서 벌어졌습니다. 이번 사건은 2007년 버지니아 텍, 2016년 올랜도 총기 난사 때보다 훨씬 많은 사상자를 내며 미 역사상 최악의 총기 참사로 기록됐습니다. 이번 총기 난사 사건에 소총 자동화 장치 범프 스톡이 사용됨에 따라 연방 상원에 범프 스톡의 수입과 판매, 제조, 유통, 소지를 금지하는 법안이 발의되기도 했지만 역대 최대 총기 참사가 터졌으나 여전히 총기 규제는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IS는 이번 사건이 자신들 소행이라며 총격범은 몇 달 전 이슬람교로 개종한 병사라고 주장한 바 있으나 FBI는 이번 사건이 국제 테러 단체와 연관됐다는 증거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한 소식들 전해드립니다. 킬링 필드, 전쟁터에서나 나올 법한 말이 주요 언론들의 헤드라인에 등장했습니다. 사상자가 600명에 육박하는 엄청난 참사가 일어났는데요. 또다시 총기 규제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지만 이번에도 공염불이 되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보도에 김지수 기자입니다.
라스베이거스 총기 난사 사건으로 숨진 사람의 수가 59명으로 늘었고 부상자는 527명으로 잠정 확인되었습니다. 최악의 참극으로 슬픔에 휩싸인 미국 전역에서 추모 행렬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주요 도시 곳곳에서 시민들이 모여 노래를 부르며 한순간에 고인이 돼버린 희생자들을 추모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도 백악관에서 고개를 숙여 무고한 사람들의 죽음을 애도했고 의회도 뉴욕 증권거래소도 추모 행렬에 동참했습니다. 네바다 주지사는 현장인 클라크 카운티 일대에 비상사태를 선언하고 주정부의 모든 기관은 라스베이거스 총기 난사 사건을 수습하는 현지 경찰과 당국에 대한 지원에 총력을 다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이번 참사로 총기 규제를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다시 거세지고 있습니다. 클린턴 전 국무장관 등 민주당 진영에서 총기 규제를 주장하고 나섰지만 백악관은 여전히 미온적인 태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4월 전미 총기협회에서 무기 소지 권리를 침해하지 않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KBN 뉴스 김지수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영부인이 라스베거스를 찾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총기 사건 희생자들을 애도하고 경찰과 의료진들을 격려했습니다. 이번 총기 사건 사망자 명단에 한국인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보도에 김지수 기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총기 난사 사고가 일어난 라스베가스를 찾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부인 멜라니아 여사와 함께 라스베가스에 도착해 희생자들을 위로하고 짧은 시간에 많은 희생자들의 치료를 도운 의료진과 경찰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사건 현장에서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 노력한 사람들의 영웅심을 칭찬했습니다. 한편 외교부는 이번 사건으로 인한 한국인 피해자는 없는 것으로 발표했습니다. LA 총영사관은 클라크 카운티 검시소 검시관 및 미 국무부 현장 파견 직원을 통해 현재까지 파악된 사망자 명단에 한국인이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비공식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LA 총영사관은 현재 소재가 확인 안 되고 있는 한인 8명에 대한 소재를 계속 파악하고 있습니다. KBN NEWS 김지수입니다.
지난 9월 5일 트럼프 대통령이 청소년 추방 유예 프로그램의 폐지를 발표해 전국의 서류 미비 청소년들의 미래가 위협받고 있는데요. 시민참여센터를 중심으로 한인사회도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드림 액트 법안 통과를 요구하는 온라인 서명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보도에 지한샘 기자입니다.
다카 수혜자 15,000여 명을 비롯한 다수의 한인 청소년이 추방에 대한 두려움과 이민 신분에 따른 고용 불안에 놓여 있습니다. 연방 하원의 드림액트 법안이 상정되어 있지만 법안 통과를 위한 과반에 18명이 모자라는 상태입니다. 시민참여센터는 오늘 법안 통과를 위한 온라인 서명운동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서명운동 참여는 웹사이트 dreamer.goaction.net을 방문, 본인의 이름과 주소를 기입하면 자동적으로 드림액트 지지청원 편지에 서명이 되어 자신의 지역구 상하원 의원실에 이메일로 발송됩니다. 시민참여센터는 한인 밀집 지역 중 공화당 의원 대표 지역구인 텍사스, 오렌지 카운티, 업스테이트 뉴욕 등지의 한인들의 청원이 큰 효과를 발휘할 것이라고 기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청원자의 지역구 대표위원이 이미 지지를 표명한 경우에는 감사의 메시지가 대신 송부됩니다. KBN NEWS 지한샘입니다.
벼랑 끝에 선 이민자에게 현실은 가혹하기만 합니다. 다카 폐지로 고통받는 이민자들에게 이민 사기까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뉴욕주 당국이 주의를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이민자 관련 각종 사기가 끊이지를 않고 있는 가운데 특히 지난 9월 5일 다카 폐지가 발표되면서 다카 수혜자 불체 이민자를 대상으로 사기가 더욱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3일 에릭 슈나이더맨 주 검찰총장은 이에 대한 사기 피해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무엇보다 다카 폐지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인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카 폐지 결정에 따라 국토안보부는 더 이상 다카 신규 신청을 접수하지 않고 있습니다.
DACA 수혜자 중 만료기한이 9월 5일부터 2018년 3월 5일 사이인 사람은 10월 5일까지 갱신 신청을 마쳐야 합니다. DACA 수혜자의 재입국 허가서는 더 이상 발급되지 않으며 추방 명령을 받은 이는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전문가의 법률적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페이스북, 전화 등을 이용해 DACA 신청과 갱신을 돕겠다든가 또는 급행 처리할 수 있으니 추가 수수료를 요구하는 경우 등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정부기관의 웹사이트를 사칭한 사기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이 밖에 모든 이민 관련 수수료는 수표나 money order, credit card로 지불할 것이 권고됐습니다.
가방 안에 책은 없고 작은 랩탑이 있을 뿐입니다. 아이들은 금속 탐지기를 통과해 교실로 들어갑니다. 뉴욕시 공립학교 교내 안전에 대한 논란이 뜨겁습니다.
3일 뉴욕시에 따르면 교내 무기 반입 적발 케이스가 1년 전보다 무려 48%나 증가했습니다. 올해 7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 3개월 동안 총기와 칼 등 무기류를 학교에 몰래 반입하려다 압수된 무기류 건수는 모두 328건으로 집계됐습니다. 공립학교 내 불법 무기류 반입 건수는 재작년 2,053건에서 지난해 2,120건으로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24일 브롱스 한 공립고등학교에서의 칼부림 사태로 학교 안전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경찰 당국은 이 사건 이후 무작위로 학교에 금속 탐지 검색대를 설치하고 학생들의 무기류 반입 여부를 조사 중입니다. 하지만 검색대는 전체 공립학교 학생 수의 6%밖에 조사하지 못하기 때문에 실효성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드블라지오 뉴욕시장도 금속 탐지 검색대 설치가 불법 무기 반입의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아이들이 매일 아침 등교할 때마다 금속 탐지기를 통과해야 하는 것이 더 큰 문제를 낳을 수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뉴욕시 공립학교 모든 교사는 이달 중순부터 교내 왕따 및 폭행에 대처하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의무적으로 듣도록 했습니다.
뉴저지 동포사회 최대 축제 추석맞이 대잔치가 지난 주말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개회식에는 많은 뉴저지 한인 단체장들과 뉴저지 타운 관계자들이 참석했고 멀리 한국에서 온 연예인들의 공연도 이어졌습니다. 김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개회 선언과 함께 기수단이 힘차게 입장합니다. 한민족 최대 명절 추석을 기념하는 뉴저지 추석맞이 대잔치가 올해로 16회째를 맞아 뉴 오버펙 공원에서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행사장 곳곳에서 우리 전통 문화도 체험하고 축제에 빠질 수 없는 푸짐한 먹거리에 부스마다 준비한 다양한 이벤트, 한가위 분위기를 듬뿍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개회식에는 권기환 뉴욕 부총영사, 제임스 테데스코 버겐 카운티장 등 뉴저지 지역 정치인들과 한인 단체장, 타민족 커뮤니티 관계자들이 참석해 우리 고유 명절을 축하했습니다.
저희 그 뉴저지 한인회 행사가 16회를 맞이했는데 저희 한인회에서는 그냥 좀 여러 가지로 이제 준비만 합니다. 이 행사는 여러 동포들과 그리고 여러 기업들이 만들어가는 그런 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도 이런 행사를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어서 한인 1세대와 2세대가 모두 어울릴 수 있는 연예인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포트리 출신 가수 리치와 함께 신나라 길건 등이 무대에 올라 피날레를 장식했습니다.
이렇게 또 추석 맞아서 날씨는 좀 쌀쌀하지만 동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올 수 있는 것만 해도 너무 영광인데.
추석을 맞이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즐거운 추억을 공유하고 기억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올해 뉴저지 추석 대잔치는 조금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무대에서 노래하는 가수와 객석들이 함께 어울려 모두가 하나 되는 최고의 축제로 치러졌습니다. KBN NEWS 김지수입니다.
K-팝의 인기, 이번 추석 대잔치에서도 이어졌습니다. 본 방송과 본스타가 공동으로 주최한 K-팝 컨테스트에는 다양한 참가자들이 그동안 준비해온 기량을 뽐냈습니다. 지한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뉴저지 추석맞이 대잔치의 이튿날, 차세대 한인들의 끼와 재능을 선보이는 무대로 마련된 K-팝 Singing and Dancing Contest. 한인뿐 아니라 여러 인종이 참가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는 시간을 가집니다. 어린 참가자들은 흥겨운 K-팝 리듬에 맞춰 화려한 안무 실력으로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기도 하고, 감정에 호소하는 K-팝 발라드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기도 합니다. 너무나 긴장한 탓인지 울음이 터져버린 한 참가자에게는 관객들의 따뜻한 격려가 함께했습니다. 한국 왕복 항공권이 주어졌던 이번 컨테스트의 우승자는 멀리 커네티컷에서 참가한 17세 마리아 양. 포미닛의 Crazy라는 곡에 맞춰 뛰어난 안무와 노래를 선보인 마리아 양은 2년 전 K-팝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서 인터넷을 통해 한국어를 독학하고 한국 문화를 열심히 공부해온 K-팝 매니아입니다.
2년 동안 한국어를 공부하는 거, 춤 연습하는 거, 노래, 인생 부르는 거 해서 솔직히 인생이었어요. 아, 제가 거기서 살고 싶고 가수가 되고 싶고 거기 대학교로 다니고 싶어요.
이날 총 19명의 출연자가 참가했던 K-팝 Singing and Dancing Contest는 KBN과 채널K 그리고 본스타 아카데미가 주관했습니다.
K-팝 가수가 되기 위한 꿈을 갖고 자신의 기량을 뽐낸 출연자도, 객석에서 따뜻한 박수로 화답한 관객도 모두 함께하는 축제의 장이었습니다. KBN NEWS 지한샘입니다.
취입 프로그램 예산이 중단 위기에 처했습니다. 전국적으로는 900만 명이, 뉴욕에서도 30만 명이 넘는 저소득층 아동들의 건강보험이 중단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지난 9월 30일 2017 회계연도가 마감됐지만 연방의회는 CHIP 예산에 대한 재승인을 하지 않았습니다. CHIP 혜택을 받아온 전국의 900만 명 저소득층 어린이들이 무보험자로 전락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뉴욕에서도 33만 명이 해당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1977년부터 운영되고 있는 CHIP은 메디케이드 빈곤선보다는 수입이 많은 연방 빈곤선 400% 이하 가정에게 각종 헬스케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특히 어린이와 임산부 여성에게 정기 건강검진과 예방접종, 처방전, 치과, 안과 검진, 응급실 등이 해당되며 무료 또는 저렴한 가격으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본인 부담금을 내는 경우에도 전체 부담금이 연 가구소득의 5%를 넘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뉴욕주는 전체 13억 달러 중 11억 달러를 연방정부 지원금으로 충당하고 있는데 내년 3월까지는 이미 지급받은 지원금으로 CHIP을 유지할 수 있으나 만일 빠른 시일 내 연방의회의 조치가 없다면 CHIP이 중단될 수도 있습니다. 한편 CHIP 시행 이후 전국의 어린이 건강보험 미가입률은 급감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뉴욕과 뉴저지의 고등학교에서 폭행 사건이 잇따랐습니다. 또 교내에서 무기 발견이 급증하고 또 학교의 안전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뉴욕시는 공립학교 교사를 대상으로 왕따나 교내 폭행 대처법 교육 프로그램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가정에서 우리 학부모님들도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각별히 신경 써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KBN NEWS 브리핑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